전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정부의 경축가를 불러라. 전우 입장은 사면 초과지만 합법적 평화적 축제 분위기로 집회를 합시다.
존경하고 자랑스러운 전우 여러분, 그리고 전몰전상 유가족과 미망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우 방송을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힘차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힘이 됩니다. 물론 광고를 끝까지 들어주시면 돈이 됩니다. <laughs> 예, 돈 좋죠. 오늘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전우들이 지금 우리 전우들이 처한 우리 현실을 우리가 파악을 정확하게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옛날에 보안사에서 이제 대통령한테 보고를 중보라는 게 있어요. 중보, 중요한 보고서죠. 이걸 작성할 때 그 보고서 양식이 순서가 있어요. 그거 보면은 제일 첫째가 현 실태 분석이에요. 현 실태. 현 실태를 정확하게 알고서 이제 알아야 분석이 되는데, 실태를 잘 모르고 엄한 방향으로 방향을 잘못 잡으면은 대책이 안 나와요. 나와도 틀린 대책이 나오고, 문제점도 틀린 문제점이 나오고, 방안도 틀린 방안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처한 입장, 우리가 처한 현 실태를 우리가 과연 정확하게 알고 있느냐, 이것이 중요해요. 그걸 잘 알아야 거기에 대한 뭐 대처 방안이 나오고, 행동 방침이 나오고, 그 건의를 해가지고 뭐 정부에서 어떤 조치를 취해달라는 이런 그 건의 방안도 나오고, 이 건의 방안도 한 1, 2, 3 방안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우리가 현 실태를 정확하게 지금 제도 지금까지 파악을 못하고 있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전우들하고 한번 다시 한번 이걸 현 실태를 짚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가만히 생각하니까 우리 전우들이 지금 처한 위치가 초나라의 그 항우가 항우 쫄개들이 똘마이들이 말이죠. 사면초가 네 군데 네 군데 방향에서 전부 그 초나라의 그 모양 노래를 부르니까 그게 그냥 기들이 딱 죽어가지고 다 도망가 버리고 그냥 항복해 버리고 이렇게 해서 망했는데, 우리도 지금 사면초가에 이렇게 노래 소리에 취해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사면초가에 빠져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사면초가에 전부 다 방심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사면초가가 뭐 어디가 사면초가냐 보니까 국회라는 사면초가 중에 한 초가. 국회라는 데는 우리가 이제 그 법을 제정하는 데나 개정하는 데 필요한 거죠. 국회는 제정하거나 개정하는 데. 제정하는 거는 뭐냐? 전투수당 특별법을 제정하고 전투수당 진상조사 특별법 또는 그 배상특별법을 배상보상특별법을 제정하는 것이 국회고, 그 다음에 참전유공자법을 개정하는 것이 국회란 말이에요. 근데 국회가 우리들이 법을 만들어 줄 수 있는 이 여건이 돼 있느냐? 여건이 안 돼 있는데, 예, 우리가 가서 해봤자 그 헛소리에 불과한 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정부, 대통령, 정부에서 해준다고 그러면은 대통령이 해준다 그래야 국방부도 오케이 하고 보훈처도 오케이 해. 근데 보훈처에서 해달라고 그러면은 보훈처는 뭐 해주고 싶은 말이 별로 없죠. 우리 전우들을 위해서 위한 보훈처가 아니고 보훈처를 위한 보훈처이기 때문에. 그럼 국방부는 당연히 대통령의 지시가 없고, 대통령의 하명사항이나 원래 그 각 부장관들이라는 거는 하명사항을 제대로 수행하는 것이 뭐 장관들이지 자기가 뭐 창안해가 이런 거 하겠습니다. 이렇게 합시다. 건의하는 거는 우리 국방부 자체 내에 군 전투력 향상이나 작전이나 이런 거에 대한 그 군 장병들에 대한 거에 있어도 우리 참전 전후, 제대한 참전 전우들, 이거는 보훈처에서 해야 되는데 보훈처나 국방부나 다 소관 밖에 뭐 기타 업무로 본단 말이에요. 주 업무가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것도 일단 우리한테는 별 유리하지 못한 불리한 여건에 있어요. 그 두 번째, 세 번째는 우리 보훈단체들이 지금 제대로 됐으면 보훈단체에서 막 소리도 집회도 하고 우리 전우들의 권익을 향상을 해달라고 말이야. 보훈처도 연락, 보훈처에도 항의하고 말이야. 국방부에도 건의하고 말이지. 뭐 이렇게 행동을, 액션을 취해야 되는데, 국회에도 액션을 취해야 되는데, 이 액션을 취하는 게 이 체계가 안 잡혀 있어. 기본이 딱 어떻게 정립이 안 돼 있어. 왜 그러냐 보니까 수준이 너무 낮아. 마인드가 없어. 그리고 또 그에 따른 어떤 자기들이 하고 싶어 하는 의욕이 별로 없는 것 같아. 네, 자기들은 뭐 나오는 돈 있고 국가에서 뭐 32억씩 지원해주고, 뭐 지금 내부적으로 말이야 지낼만 한데 우리 뭐 어려운 사람, 어려운 전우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겠습니까? 그게 가장 어떻게 보면 제일 문제점은 그거야. 제일 큰 문제는 보훈단체장들이 엉망이다. 솔직히 말해서 적극성이 없다. 우리 전우들에 대한 애착이나 전우들을 위해서 뭐 하겠다는 의욕이 없다. 그것이 가장 큰 문제다. 그 네 번째 문제는 우리 전우들이 적극적으로 뭐 월참 회장이 뭐 이게 능력이 없다 그러면 그걸 어떻게든지 끄집어 내놔야 되는데, 그리고 저 능력 있는 사람을 올리 세우고 하는 그것이 우리 전우들이 움직여야 되는데 전혀 움직이질 않아요. 물론 뭐 전후 방송에서 앞장서 가지고 여기저기 다 협의하고 여러 뭐 이제 여러 군데에서 이제 전우들이 의열 그야말로 그 정의파들 전우들은 몇 명 안 돼요. 불과 한 19명. 그 사람들이 하면은 또 전우들이 거기에 이제 힘을 실어주고 도와주고 말이야 이렇게 좀 후원도 해주고 이래가지고 그 재판비도 대주고 이래야 되는데 재판비를 댈 사람이 없어. 재판비를 대지 못하니까 뭐 월참 같은 데는 말이지 뭐 돈이 무궁무진하죠. 재판비가 말 없으면 지부장들한테 500만 원 내라, 300만 원 내라. 뭐 17명 500만 원씩만 내면은 말이지 벌써 얼마야 8,500만 원 8,500만 원 나오잖아. 8,500만 원. 17 지부장들 5만 원 내면은 500만 원 내면. 그다음에 사무국장들 뭐 100만 원씩 내라 그러고 그러면 뭐 금방 그것도 한 1,700만 원 되고 1억 금방 만들어요. 그러면 돈이 있기 때문에 못 이기는 거야. 그냥 돈으로 말이야 막는 거야. 우리 전우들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전우들을 두드려 잡기 위해서 돈을 걷는 거야. 그러니까 일단 뭐 이게 힘들어요. 근데 우리 전우들이 말이지 그래도 그거를 이기려고 말이야 많은 전우들이 좀 노력하고 한데 보니까 몇 사람 한 서너 사람이 노력하지 나머지는 떡만 군만 보고 떡만 먹겠다. 어? <laughs> 그러다 보니까 빨리 안 되는 거야. 지금 뭐 그 상조 비리 같은 것도 말이야 지금 경찰서에 말이지 지금 돼가지고 발 끄집어 내려야 돼. 새로 바꿔서 새로 그 힘 있게 나가야 되는데 그걸 못 끄집어 내려고 빨리빨리 진행이 안 되고 집회를 해서 나오라 그러면 40, 50명밖에 안 나오고 말이야. 에? 도리어 말이지 월참에서 뭐 나와가지고 말이야 반대 집회를 더 크게 해버려 더 많이 나오고 말이야. 이게 지금 그리고 우리 전우들의 무슨 행사를 하기 위해서 말이지 전명수 전우 같은 경우 국회 앞에 가서 행사하면 말이야 안양 지역 월참 차량이 와가지고 여러 명이 와가지고 막 뺏어가 버리고 말이야. 현수막이고 뭐 집회할 것도 뺏어가 버리고 말이야. 방해야 도리어 방해. 우리 집회를 하겠다. 내가 430 416 한 2년 전에 그 뭐 저기 국민연대하고 해가지고 내 그때 내가 그 뭐라고 그래요? 비상대책위원장 맡아가지고 해보니까 월참 이런 데서 공문 내라 못 나가게 막아요. 막아. 어?
이런 집회가, 이런 집단이 우리 전우들을 위해서 있는 게 아니고 전우를 방해하기 위해서 있으니까 이거를 빨리 바꿔야 되는 것이 가장 급선무예요. 우리 그걸 하기 위해서 우리 전우들이 정말 똘똘 뭉쳐가지고 우리는 하나다 하고, 우리를 배신자들, 우리들은 배신자들이죠. 배신자들. 그야말로 우리를 등쳐먹고 말이야. 그 전우들 등쳐먹어요. 도리어 전우 도와주는 게 아니라 이런 거 끄집어내라야 정상이란 말이야. 이것이 제대로 현 실태를 전우들이 파악을 못하고 있어. 근데 그 보훈단체장들이 그렇게 하는 이유가 어디 있느냐 하면은 보훈단체장들이 하고 싶어 그런 것도 아니에요. 보훈단체장들도 알고 보면은 보훈처에서 못하게 막을 수도 있다. 야, 너들 저기 집회 못하게 은근히 직접적으로 안 하지. 그러면 뭐 또 이게 표 안 나게 이야기하겠지. 응? 그러면 보훈청하고 보훈단체하고 딱 이렇게 결합이 돼가지고 우리 전우들한테 전우들이 못 움직이지 못하도록 막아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보훈처나 보훈단체를 믿을 수가 없어요. 전우들을 위한 단체라고 보훈처라고 우리가 믿어지질 않아요. 뭐 지금 여러 가지 말이에요. 그 뭐 보훈처 행정소송도 걸고 걸어야 되고 뭐 할 게 많아. 그런데 어머니 뭐 어머니 사람 말이야. 어떤 사람 뭐 재판, 전투수당 재판한다고 165만 원, 뭐 110만 원, 55만 원 막 거둔데 거기는 또 사람들이 몰려가지고 하긴 우리는 뭐 그렇게 하겠다는 사람이 제대로 나오질 않으니까. 저 김 회장 같은 경우에 말이야. 그걸 우리 전우들을 위해서 정말 이렇게 했다 그러면은 투쟁을 했다 그러면은 성공했을 거예요. 그 추진력도 있고 말이야, 능력도 있고. 근데 전우들을 위해서 그 사람도 하는 게 아니고 보면 자기를 위해서, 어? 자기들을 위해서 뭐 재판을 하면은 콩고물이 좀 떨어지는지 어떤지 하여튼 말 신나게 놀고 있어요, 아주. 그러니까 우리 현 실태가 보면은 우리 전우들이 이것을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 그래야 지금 유튜브에서 막 때리고 또 이제 그 재판한다고 이제 우리 뭐 저기 뭐 저 김 회장 측에서 막 여기저기 공문 벌고 쑤시고 막 계속 공격하고 하니까 그것이 큰 효과는 엄청나게 큰 효과를 낸 것 같아요. 그래서 알려지긴 많이 알려져 가지고 국회나 이런 데서 월남 전우들이 참전 전우들이 지금 뭐 그냥 알려 치는구나 하는 거는 알린 거는 뭐 아주 큰 효과가 있다. 저는 뭐 그건 칭찬, 그건 또 칭찬할 만해요. 어차피 알린 것만큼은. 물론 뭐, 알리고 또 소득도 올리고 다 좋아요. 잘한 건데, 이거를 지금 우리 공법단체를 정상화시키는 것이 사실 우리 전우들을 위하는 길이다. 그 사법단체가 어떤 자생단체가 정상화되는 거는 좋은 게 아니다. 예. 그렇게 생각할 때 현 실태를 보면은 이런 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하는 문제가 가장 그렇고 이제 그 문제가 나오고 대책도 나와야 되고 이제 이 건의가 나와야 되는데 이거에 집중을 하면은 집중하려면 누가 집중해야 됩니까? 월참에 집중해야 되거든. 문제점도 대책도 방안도 월참에서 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안 하면은 제가 할 수가 없어. 월참에서 저한테 이걸 좀 해달라고 요청이 오면은 그것도 가능해. 그거는. 근데 그 양반들은 이런 데서는 관심이 없단 말이야. 이것도 제 개인적으로는 이거 할 수가 없어요. 월참이라는 명칭, 법인 공동, 법인 공법단체의 명의를 가지고 해야 권위도 있고 또 저쪽에 받아들이는 측에서도 인정을 해준단 말이에요. 이 공법단체에서 요청하는 사항이다. 공법단체 도에 딱 찍혀가지고 그렇게 들어와야 공문이 들어와야 되는데 뭐 전후방송에서 한다. <laughs> 전후방송 뭐야 이거? 무슨 단체야 이게? 공법단체야 사법단체야? 뭐 이거는 안 된다 이게. 내가 아무리 해주고 싶고 하고 싶어도 못하는 거야. 하는 건 누가 해? 월참에서 해야 돼. 근데 월참에 안 하면 누가 해야 되느냐? 우리 전우들이 월참 끌어내려야 돼. 예? 그래서 월참 회장이 정신 차리도록 계속 압력을 넣은 거예요, 그동안에. 근데 압력이 안 통하니까 이제 뭐 재판도 걸고 사람 전우들이 말이에요. 전우들이 그 의리파들 전우들도 많아요. 어? 자기 돈 몇천만 원 써가면서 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어? 그 사람들이 의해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제가 정 안 되면은 제가 이제 주도를 해야 되겠어요. 제가 주도를 해가지고 재판 하실 분들 이런 사람들 제가 만나가지고 같이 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도저히 참기가 힘든 상황에 와 있어요. 그리고 우리 전우들이 지금 그래서 이걸 이렇게 하는 거는 월참에서 안 하면 그럼 가만히 있어야 되느냐. 그 월참이 안 해도 우리가 객소는 해야 되니까 이번에 계속 해가지고 뭐 어떻든 간에 그 공법 윤석열 정부에서 윤석열 정부의 뭐 110대 국정과제 안에 20번째 보니까 그 들어가 있더라고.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제 뭐 내가 보니까 이 국가를 애국하는 사람들이 이제 인류 보훈을 해주겠다, 뭐 애국하는 사람들이 영원히 잊지 않도록 해주겠다, 뭐 이런 건데 결국 내용에 들어가서 상세 집회 보면 참전 명예수당이 2배 인상해달라는 것밖에 없어요. 참전 명예수당 2배 인상.
그리고 또 이제 상위 등급 뭐 7급 같은 거 이런 거 좀 조정해 준다는 그거 말고는 뭐 똑바로 된 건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참전 명예수당 2배 인상 이게 만족하느냐? 참전 명예수당 2배 인상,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뭐 35만 원에 2배를 더 주니까 70만 원을 주니까 35만 원하고 70만 원에서 105만 원이다 이렇게 하는데, 이거 뭐 좋아요. 많이 달라 하면 좋지. 근데 상식적으로 내가 다른 사람들 여러 번 물어보면 또 설문도 해보고 해도 제 생각에도 그렇고 35만 원에 2배를 준다 그러면은 70만 원이지 105만 원이 될 수가 없어요. 2배를 더 준다 그러면은 105만 원이 돼. 그래서 2배 준다 이러면은 70만 원이에요. 2배 더 준다고 했는가 모르겠는데 하여튼간에 2배는 70만 원이고 2배 더 주면은 105만 원이다. 뭐 그거 가지고 자꾸 이러쿵저러쿵 이야기할 새도 없고, 그 사실 105만 원 줘도 우리는 만족하지 못해요. 최소한 국제 수준 250만 원. 병장, 여기 병사 월급이 말이야 200만 원 시대에 말이야. 100만 원 준다 해도 그게 심에 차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리고 국제 수준도 250만 원. 우리 민주화 유공자들하고 비교를 해보자고. 우리 호국 유공자들이 민주 유공자들보다도 뭘 못했습니까? 그 사람들이 무슨 뭐 데모 해가지고서 집회하고 막 총칼 들고 막 싸우고 뭐 촛불 들고 막 이래가지고서 정부에 말이지 어떻게 보면 테러 분자들인데 그 사람들이 왜 민주화 유공자가 된지 모르겠어요. 4.19 같은 경우에 뭐 이제 인정을 하지만은 4.3이나 5.18이나 이런 건 사실 인정을 잘 하기 어려워요. 세월호 같은 건 인정하기 어렵습니다. 무슨 큰 공이 딱 그렇게 나타난 게 없어요. 그러나 6.25 전쟁에 참여한 참전 전우들이나 월남 전투에 참전해가지고 목숨 걸고 싸운 사람들하고 목숨 걸고 싸운 사람들, 민주화도 목숨 걸고 싸웠다고 무슨 뭐 어디 가서 총맞 고문당해 죽고 뭐 했다고 하는데 그거하고 이거하고는 질적으로 다른 거예요. 그건 정권을 쟁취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 우리는 국가를 보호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애국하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까? 애국하고 정권 탈취하고 어떻게 같을 수가 있습니까? 물론 뭐 사회민주당 시절에는 그게 통하지만 이제 자유민주주의 시대가 오면은 그것이 통할 수가 없을 것이다. 그럼 거기에 걸맞게 그 사람들하고 똑같은 동등한 대우만 해달라는 거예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민주화 유공자만큼 해달라. 한 300만 원 달라 이거예요. 한 10억 보상하고. 그 사람 되게 그렇게 됐잖아요. 뭐 세월호고 5.18고 다 그 정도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는 정말 월남에 가서 돈을 60억 달러라는 돈과 말이야, 차관도 말이야, 여기 일본에서도 3억 달러, 차관 3억 달러 정도 받을 정도인데 60억 달러를 우리는 벌어왔잖아요. 그 당시 60억 달러면 지금 600억, 6천억 달러나 될 거야 아마. 우리나라가 이렇게 세계 10강에 강국에 들어가는 게 다 우리들 덕 아닙니까? 솔직히 말해서. 응? 박정희 대통령이 월남에 참전 안 했으면 이게 되겠습니까? 박정희가 다 빼돌렸다고 그러는데 빼돌렸으면 이렇게 되겠습니까? 하여튼 이런 뭐 말은 자꾸 반복을 해도 반복을 해도 정말 못 알아듣기 때문에 자꾸 반복하게 되는데, 제가 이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오늘 그 집회를 뭐 평화적인 집회를 한번 해가지고 우리의 의사를 전달해야 되겠다. 어? 우리의 의사를 전달해야지, 전달 안 하고 울지 않는, 우는 애기 젖주지 울지 않는 애기 젖주는 거 봤습니까? 울면 그냥 젖주게 돼 있어요. 어? 어디 저기 내가 보니까 멋진 말이 나오더라고. 새가 울지 않으면 울 때까지 기다려라. 울 때까지 기다려라. 근데 우리는 안 울잖아 지금. 저 사람들이 우리 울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지 몰라요. 우리는 울지 않고 있는 새니까 쟤들이 언제 우나 하고 지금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왜 안 울지 하고 기다리고 있을 거야. 우리가 좀 울어줘야지. 울어주는 게 뭡니까? 집회를 해가지고 우리가 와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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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해줘야 울어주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불법 집회를 하자는 얘기 아니에요. 고속도로 막고 말이야, 지하철 막고 막 이런 거 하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저는 아주 합법적으로, 아주 평화적으로, 그리고 우리의 의사만 전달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제 생각에는 뭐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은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여러분들 전우들이 보니까 뭐 어디, 지금 제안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제안들을 좀 제대로 좀 해주세요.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금 현재 들어온 사람들이 5만 원씩 지금 집회 후원금이 좀 많이 들어왔어요. 9분이 들어왔는데 오늘까지. 김형구 전우님 1번, 이형무 전우님 2번, 권태주 전우님 3번, 조재윤 전우님 4번, 김찬국 전우님 5번, 김길수 전우님 6번, 황선종 전우님 7번, 박영호 전우님 8번, 이석주 전우님 9번. 이렇게 해서 5만원씩 5만 스타클럽 회원이 좀 5만원씩 입금된 게 9분, 45만원이 지금 들어왔습니다. 일단 시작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지 단발로 끝날 건지 하는 거는 이제 이 자금에 따라서, 자금이 어느 정도 들어오냐에 따라서 지속적으로 하느냐, 한 번 하고 끝내느냐, 이제 이거는 여러분들이, 우리 전우들이 어느 정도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5만 스타클럽에 가입을 해 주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이다. 그것이 효과가 크게 할 수도 있고 작게 할 수도 있고, 크게 뭐 저기 앰프차 큰 거 빌려가지고 왕왕거리고 할 수도 있고, 그냥 스피커 여기 마이크 조그마한 하나 가지고 가서 피켓 하나 들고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현수막 한두 개 붙이고 그냥 할 수도 있고. 근데 그건 뭐 여러분들이 원하는, 여러분들이 참여하는 만큼 그 맞춰서 하겠습니다. 저는 뭐 더도 덜도 말고 딱 맞춰서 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규모를 규모는 여러분들이 정해주시는 거라 보고, 저는 그 장소와 일시하고 장소는 제가 정하려고 하는데요. 지금 5월 10일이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취임을 하게 되면은 그 국방부 그야말로 전쟁 기념관 앞에 그 5층에서 보면 다 보이는 게 바로 밑에가 어디냐면은 삼각지 로타리 그 서울보훈청 앞에 우리가 지난번에도 한번 집회를 했었죠. 차까지 갖다 놓고 그 앞에 보면 조그마한 공원이 있어요. 공원. 그 공원에다가 텐트라도 하나, 우리 텐트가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있어요. 내가 지난번 그 당시에 산 텐트도 있고, 그 당시에 산 앰프도 있고, 그 당시에 탄 국기도 있고 다 있어요. 그 당시에 썼던 뭐 현수막들도 남은 것도 있고. 그러니까 지금 오면은 현수막 제가 한 10개 만들고 이동 가지고 또 10개가 기본이에요. 10개 만들고, 그래야 10개 만들어 2개 만들어 거의 가격이 비슷해요. 그래서 아예 10개 만들고, 피켓도 이렇게 한 70에 54, 50짜리 피켓도 한 100개, 10개 만들어 뭐 100개 만들어 거의 차이가 없어요. 어? 100개 만들면은 한 개 한 뭐 3, 4천 원인데 10개 만들면은 한 개 한 8천 원씩인가 하네요. 그래 뭐 거의 뭐 2, 3천 원까지도 내려가요. 100개 하면 내려가요. 그러니까 그것이 거의 뭐 차이가 없기 때문에 좀 많이 만들어서 많은 사람이 가지고 피켓도 한 100명 들고 현수막도 한 10개 그 저기 공원에 쫙 뺑 돌아서 현수막 치고 나갈 때 저기 피켓 다 들고 쫙 나가고 한 100명은 그렇게 나머지는 뭐 현수막 앞에 한 두 줄, 한 줄 정도 들고 이렇게 해서 거기다가 아예 그 진을 치고, 응? 텐트 치고 아예 거기서 날씨도 좋고 하니까 마이크 갖다 놓고 막 군가 경연대회 겸 거기서 그냥 축제 분위기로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정부 취임 축하 집회를 하는 것. 합법적으로 정상적으로, 합법적으로 정상적으로 평화롭게 아주 잔치 분위기로 우리 전우들이 만남의 광장 거치해서 이렇게 한번 거기다가 상설 무대를 만들어 놓고 아예 그냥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우리들의 그 요구 사항이 하달 될 때까지, 어떤 정책이 나올 때까지 계속해서 집회를 해야 되지 않느냐. 일단 윤석열 정부의 참전 명예수당 인상에 대한 것을 국제 수준 한 200만 원 수준 이상으로 하는 걸 첫째 목적으로 하고, 그 다음에 가서 이제 그게 되고 나면 국회에 가서 이제 참 전투수당하고 이제 전투수당 특별법 만드는 건, 그러고 이제 참전 명예수당 그 개정하는 거 있잖아요. 개정은 뭘 개정해야 됩니까? 유족 승계. 유족 승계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뭐야 그 병가 해제, 병가 규제 폐지, 규제 해지. 이거 딱 우리 목표가 정해졌어요. 이제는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제는 단순하고 간편해요. 근데 이거 할까 저거 할까 뭐 전투수당 고엽제 뭐 어쩌고 하던 정신 없던 시대는 지나갔어요. 이제는 이제 체계가 딱 잡혀서 내가 정립을 시켰으니까 앞으로 그런 방향으로 일사불란하게 우리들이 그야말로 그 평화적인 시위, 합법적인 시위, 잔치 분위기로 아주 딴따라 딴따라단, 짠짜라 짠짜 짠 하는 그런 집회, 군가 경연대도 하고 막 신나는 우리 전우들의 축제 한마당, 그거로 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인데, 전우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댓글과 제안과 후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충성!